네, 안녕하세요. 상승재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풀업을 하면서 얻은 지식과 스킬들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풀업은 등 근육 발달에 좋은 맨몸 운동이지만 근력 운동을 처음 시작하거나 상체 근력에 비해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들에게는 어려운 운동입니다. 턱걸이가 한 개도 힘드신 분들은 턱걸이 밴드를 사용하거나 보조 운동을 통해 턱걸이를 연습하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조 운동하면 lat pulldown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lat pulldown은 열린 사슬 운동이고 풀업은 닫힌 사슬 운동입니다. 즉, 닫힌 사슬 운동인 풀업은 전신을 움직이는 동작이기 때문에 lat pulldown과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닫힌 사슬 운동 계열인 보조 운동을 통해 턱걸이 개수 향상에 더 큰 효과를 볼 수도 있는데요. 풀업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등 운동, 인버티드 로우 동작입니다. 우선 풀업을 하기 위해 많은 분들이 당기는 힘이 없기 때문에 버티는 것부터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악력도 약하고 회전근개의 네 개 근육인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 극상근, 협은 근육들이 약해져 있는 상태라면 오히려 버티는 힘조차 없이 축 처져서 내려올 것입니다. 그러면 부상 위험도가 커지고 오히려 안 하는 것만도 못합니다. 그래서 풀업 하시기 전에는 인버티드 로우라는 동작을 추천합니다. 특히 초보자인 분들은 강추하는 예비 동작입니다. 풀업이 한 개도 어려운 초보자인 경우 기본적인 근력과 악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인버티드 로우를 통해 근력과 악력을 효과적으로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버티드 로우 자세를 보면 이처럼 지면에 발을 대고 당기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발을 지면에 대고 하면 하체의 서포트를 받아 동작을 수행하기 때문에 팔이 들어 올려야 하는 무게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몸이 가벼운 사람들과 같이 본인 체중을 가볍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적용하는 것이 효과적인지 지금부터 같이 살펴봅시다. 사람 각자마다 근력과 체중이 모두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각도로 수행하라 말하기는 어렵죠. 하지만 한 가지만 숙지하고 동작을 수행하면 자신에게 맞는 각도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각도가 점점 누워지게 되고 다리가 펴지게 되면 강도가 올라가고 상체가 서고 무릎이 구부러지면 강도가 약해지죠. 자신에게 맞는 각도를 찾아 점진적 과부하를 적용할 수 있으실 겁니다. 한 가지 유의할 점이 있다면 팔의 힘의 힘으로 몸을 당겨 올리는 것이 아닌 등 근육을 이용해 몸을 올려야 합니다. 그리고 가슴을 들고 바에 가슴을 찍어주는 느낌으로 수행하시면 앞으로 진행하게 될 턱걸이 개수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인버티드 로우는 사 세트 팔 회, 휴식 시간은 이 분 정도 진행 가능할 때까지 수행하면 됩니다. 이제 인버티드 로우를 졸업했다면 턱걸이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 빠르게 늘릴 수 있는 방법은 다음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상승하는 하루를 보내시고 풀업 꿀팁 이 탄을 들고 다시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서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